오늘도 행복한 가정 주일 저녁 예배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어제 오후 구미의 한 화학공장에서 폭발 사고가 나 5명이 숨지고 16명이 다치는 등 사상자가 늘고 있습니다. 유독가스가 계속 뿜어져 나오고 있어서 오늘 새벽 0시쯤 폭우로 산사태가 발생해 산 밑에 있던 펜션 건물 두 동이 흙더미에 묻혔습니다. 봉사활동을 하러 왔던 대학생 35명 가운데 10명이 매몰돼 숨졌고 관광객 등 8명이 중상.
이 시간 먼저 한 주 동안 감사했던 일들을 돌아가며 한 가지씩 나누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영상을 잠시 일시 정지해 주시고 감사 나눔을 하신 뒤에 다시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
191장. 내가 매일 기쁘게.
내가 매일 기쁘게 순례의 길 행함은 주의 팔이 나를 안보함이요. 내가 주의 큰 복을 받는 참된 비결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전에 죄에 빠져서 평안함이 없을 때 예수 십자가의 공로 힘입어 그 발 아래 엎드려 참된 평화 얻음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나와 동행하시고 모든 염려하시니 나는 숲의 새와 같이 기쁘다. 내가 기쁜 마음으로 주의 뜻을 행함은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세상 모든 욕망과 나의 모든 정욕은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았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무거운 짐 벗으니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성령이 계시네, 할렐루야 함께하시네. 좁은 길을 걸으며 밤낮 기뻐하는 것 주의 영이 함께함이라.
오늘 함께 나누실 소요리 문답은 제29문입니다. 다 같이 29문의 문제와 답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어떻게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에 참여합니까? 답. 그리스도께서 이루신 구속을 성령께서 우리에게 효과적으로 적용해 주심으로써입니다.
우리는 앞서 소요리문답을 통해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시고 구원의 계획을 세우신 분이심을 배웠습니다. 또 지난 시간까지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실천하신 분이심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사람으로 오셔서 죄인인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이것을 통해 예수님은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을 이루셨습니다. 이렇게 예수님 이루신 구원의 사건을 우리가 믿고 구원의 기쁨을 누리도록 하시는 분이 바로 오늘부터 배우게 되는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우리는 보통 성령 하면 비둘기, 강한 바람, 그리고 불과 같은 것들을 떠올립니다. 실제로 성경에서도 성령을 다양한 사물에 빗대어 표현하죠. 그러나 우리는 성령을 어떤 물질이나 놀라운 힘으로 오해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성령에 대해 알아야 할 가장 중요한 사실은 성령 하나님은 인격적인 존재라는 사실입니다. 여기서 인격적이라는 말이 좀 어려운데요. 쉬운 이해를 위해 기계 또는 로봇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기계와 로봇은 스스로 생각하거나 감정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아무리 뛰어난 로봇이라 해도 사람에 의해 만들어진 프로그램에 의해서 작동할 뿐인 거죠. 하지만 인격적인 존재는 스스로 생각하고 감정을 가지고 사랑과 기쁨을 표현합니다. 그리고 스스로 판단하고 행동할 수 있습니다. 성령님도 이와 같이 인격적이신 분이십니다. 그렇기에 우리 인격체인 사람을 설득하시고 믿을 수 있도록 우리 안에 믿음을 일으켜 주실 수 있습니다. 이런 성령님의 일하심이 있기에 2000년 전에 예수님의 십자가 구원의 사건을 믿고 우리가 오늘 여전히 감격하며 구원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성령님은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분으로 가장 소중한 선물을 주신 분이십니다. 그리고 이런 성령님께서는 항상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를 도우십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이죠. 이런 성령님의 존재를 우리가 이번 한 주간 기억하며 의지할 때 성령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은혜를 누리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럼 이제 마지막 삶의 적용을 위한 나눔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받은 선물 중에 가장 기억에 남는 선물은 무엇이고 또 그 선물을 누구로부터 받았는지 온 가족이 함께 나누어 보세요. 그리고 나눔 후에 부모님들께서는 성령 하나님이 주신 선물과 비교했을 때 성령 하나님 주신 구원의 선물이 가장 귀하고 기쁜 선물임을 자녀들에게 알려주시기 바랍니다. 나눔 후에 부모님께서 자녀를 위한 축복 기도로 마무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한 주도 무더운 여름 날씨지만 승리하는 한 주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